지금 바로 토이천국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소피루비 아이큐 보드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큐, 이큐 두뇌 개발 프로그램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보드 그림 펜이 들어있는데요. 펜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지우개 같고요. 자, 그러면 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주인공을 그려놨는데요. 선을 따라 연습해본 후 주인공을 예쁘게 그려보세요. 자, 한번 그려보긴 할 건데 잘 못 그릴 것 같네요, 예감이. 한번 열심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최대한 주인공을 그려요. 비슷하게 그리려고 했는데요. 어, 어렵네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그리실 것 같아요. 자, 일단 주인공을 그려요. 시연 여기까지 해봤고요. 그 옆에 보시면 숫자 일을 찾아요가 나와, 나와 있네요. 그림 속에 꼭꼭 숨은 숫자 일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숫자 일을 찾겠습니다. 여기 하나 찾았고요. 다음 여기도 하나 숨어 있고요. 다음 여기도 하나 숨어 있네요. 그리고 또 어디 있을까요? 다음 여기 하나 또 숨어 있네요. 자, 여기까지 찾았고, 자, 그 다음 밑에 그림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일이 숨어 있고요. 그 다음 또, 아, 여기도 일이 숨어 있고, 또, 어, 여기도 있다. 또 일이 숨어 있고요. 어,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숨어 있고요. 어, 여기도 숨어 있습니다. 곳곳에 정말 많이 숨어 있네요. 여기까지 여기 있는데 다른 건 못 찾겠는데 혹시나 저 제가 못 찾은 걸 찾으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다음 장으로 넘기겠습니다. 짝꿍을 찾아요가 나와있네요. 같은 직업의 의상끼리 연결된 줄이 끊어졌어요. 펜을 이용해 끊긴 줄을 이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건 디제이, 그 다음에 슈가크래프터, 고생물학자죠. 자, 그러면 짝꿍을 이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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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렇게 가서 어떻게 연결해야 될까요? 저 쭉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디제이끼리 연결됐고요. 그 다음에 슈가크래프터 이렇게 이렇게 어디로 해야 될까요? 여기로 해야 되는데요. 선을 이쪽으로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슈가크래프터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그 생물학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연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리본으로 그려요. 리본을 이용하여 다양한 그림을 상상하여 그려보세요. 상상을 해서 그려보니까 제 마음대로 하면 되겠네요. 물고기고 어, 이렇게 옷에 리본, 큰 리본이 달린 거를 상상해서 그렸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어, 예쁜 여자친구 머리에 리본을 상상했습니다. 그리고는 이것도 그 교복 블라우스 스타일이죠. 이렇게 리본. 자, 이렇게 리본을 향해 이용해서 다양한 그림 상상해서 그려봤고요. 자, 다음 장으로 넘기겠습니다. 물고기를 나눠요. 친구들이 물고기를 사이좋게 나눠 가질 수 있도록 동그라미로 묶어주세요. 세 명이죠? 세 명의 물고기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열두 마리예요. 그러면은 열두 마리를 셋으로 나누면 네 명씩, 네 마리씩 가지면 되겠네요. 그러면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자, 밑에는 지금 친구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 있죠? 다섯 명이고, 물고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사, 오, 이십, 이십 마리. 이십 마리를 다섯 명으로 나누면 사, 네 명씩, 이것도 네 명씩이네요. 나눠 가지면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또 옆으로 가시면요. 캠핑하기 좋은 날이 나와 있습니다. 캠핑하기 좋은 날은 어떤 날일까요? 화창한 날씨의 하늘을 생각하여 그려보세요. 화창한 날씨는 그러면 해가 이렇게 떠 있고요. 구름이 이렇게 있고, 또 새도 그릴까요? 새, 하늘을 나는 새도 있고요.
어, 이 정도만 그릴까요? 새도 있고. 이렇게 해서 제가 생각하는 캠핑하기 좋은 날 또 그려봤습니다. 다음 장 또 넘겨볼게요. 반대로 색칠해요. 그림을 잘 관찰하고 왼쪽 그림의 색칠된 부분과 반대로 오른쪽에 색칠해주세요. 반대로 색칠해주세요. 반대로. 그러면은 이 세 부분을 빼고 색칠을 하라는 소리겠죠? 반대로 색칠을 해봤고요. 자, 오른쪽에 또 보겠습니다. 합치면 다섯 명, 합치면 다섯 명이 될 수 있도록 알맞은 선으로 연결해 주세요. 그러면 일단 명수를 세서 옆에 적어볼게요. 여긴 세 명, 한 명, 두 명, 세 명, 한 명, 두 명, 네 명, 네 명. 자, 그러면 더해서 사가 다섯이 될 수 있도록 하려면 삼하고 이를 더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고요. 그 다음 이하고 삼을 연결해야 다섯이 되겠고, 일하고 사를 연결해야 다섯, 또 사하고 이를 연결해야 다섯. 이렇게 해서 쉽게 선으로 연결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 장 또 넘길게요. 그림자 놀이. 그림을 잘 보고 밑에 보이는 그림자의 주인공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이 첫 번째 분 찾아볼게요. 아, 이분 찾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분, 두 번째 이렇게 팔을 벌리고 계신 분 어디 계신가요? 팔을, 아, 여기 있네. 어, 아닌데? 아, 여기구나. 이 할아버님. 세 번째는 요리사신 것 같죠? 이렇게. 그 다음에 네 번째 악당, 음, 아니고 친구인가? 여튼 여기 이렇게. 이분 아주머니 여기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분, 이분은 아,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그림자에 알맞은 주인공들 찾아봤습니다. 자, 다음 장 또 넘길게요. 나만의 소원카드. 어른이 되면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내가 되고 싶은 직업으로 소원카드를 그려보세요. 저는 어른인데, 어른이 되면 저의 직업은 제가 그 이 일을 하기 전에, 아, 우리 결혼하기, 결혼하기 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기 전에는 제가, 저는 간호사였어요. 간호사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간호사 같은 느낌이 좀 나나요? 예, 옛날에 저의 직업이었고요. 자, 여러분들의 어, 어른이 되면 하고 싶은 직업 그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순서대로 나아가요가 나와 있네요. 그림의 순서를 반복해서 길을 찾아주세요. 자, 그러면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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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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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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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해서 길을 찾았습니다. 자, 다음 장 또 넘길게요. 꼬불꼬불 길찾기가 나와 있네요. 꼬망자가 꼬불꼬불 미로를 통과해 로비를 만날 수 있게 길을 찾아주세요. 자, 그러면 길을 찾아갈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 실패네. 그럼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틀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가셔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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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셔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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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짠! 도착! 자, 다음 장 또 넘길게요. 규칙을 찾아요. 규칙을 잘 보고 빈 곳에 알맞은 도형을 그려주세요. 네모, 동그라미, 빨간색 네모, 노란색 동그라미, 동그라미, 네모. 이건 뭐겠죠? 빨간색, 아, 네모가 되겠고요. 노란색, 그 다음에 동그라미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모, 별표, 세모, 별표, 세모, 별표, 이거 역삼각형이라고 해야죠. 별표, 삼각형, 별표, 역삼각형, 그 다음에 역삼각형 다음에 또 별표죠. 별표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꽃, 동그라미, 다이아몬드, 꽃, 꽃, 동그라미, 다이아몬드, 동그라미. 그 다음에 두 개 다음에 하트, 두 개 다음에 하트. 그 다음에 별, 이거 나무, 별이겠죠? 그러니까 별, 나무, 별, 나무, 별, 나무, 별, 나무, 이렇게 했고요. 똑같이 그려요. 점을 연결하여 보기와 똑같은 그림을 그려주세요. 자, 소원 수첩인데요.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 그려볼게요. 똑같이 그려요. 좀 선이 삐뚤어지기는 했어도 똑같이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따라서 자, 다음 장으로 또 넘길게요. 숨은 그림 찾기. 꼭꼭 숨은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표해주세요. 자, 이 돛담배 찾았습니다. 종이배. 종이배 찾았고요. 그 다음 일기장 책 찾았고, 그 다음 어디에 뭐가 숨어있나요? 뚜껑 눈금자. 여기 자, 눈금자 찾았고, 그 다음에 붓, 아이 꽃갈 모자 찾았고, 음, 그 다음에 뭐뭐 남았네요. 붓, 부두, 고추, 냄비 뚜껑. 아, 고추 여기 찾았고요. 구두, 붓, 냄비 뚜껑만 찾으면 되겠네요. 또 어디 갔니? 아, 여기 있다. 구두. 구두 찾았고, 붓, 냄비 뚜껑. 자, 어디가 있나요? 아, 여기 숨어 있었네. 냄비 뚜껑, 그 다음에 붓까지. 아, 다 찾았네요. 붓하고 냄비 뚜껑. 자, 도형으로 그려요. 도형을 이용하여 여러가지 동물의 얼굴을 마음껏 그려보세요. 동물이요? 동물을 어렵네. 동물, 이렇게. 제 마음대로 그려봤는데요. 별 모양은 도저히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상상 속의 동물을 <laughs> 그렸네요. 자, 다음 장 또 넘기겠습니다. 이름을 찾아라. 친구들의 이름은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가로나 세로로 숨은 이름을 찾아 따라 써, 써주세요. 안녕, 내 이름은 루비야. 안녕, 내 이름, 반가워, 내 이름은 소피야. 안녕, 내 이름은 스피넬이야. 자, 그러면 루비. 친구들의 이름을 찾아야 되죠? 루비, 스피넬, 일단 스피넬 찾았어요. 스, 피, 넬. 그러면 이제 루비. 루비 여기 있다. 루비. 그러면 이제 소피만 찾으면 되겠네요. 소피. 소피 여기 있다. 자, 그래서 이름을, 숨은 이름을 다 찾았고요. 옆으로 보시면 예쁜 풍선 꾸미기, 꽃. 주어진 모양을 그려 풍선을 예쁘게 꾸며보세요. 꽃, 하트, 별, 내 맘대로. 꽃으로 꽃.
자, 예쁜 풍선 꾸미기도 해봤고요. 다음 장 또 넘기겠습니다. 바닷속 친구들, 바닷속에 사는 동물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닷속 친구들 따라 그려보고 바닷속 풍경을 상상하여 예쁘게 그려보세요. 자, 그러면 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닷속 친구들 상상해서 그려봤고요. 오른쪽 보시면 틀린 그림 찾기가 나와 있네요. 자, 위아래 그림을 서로 잘 보고 서로 다른 곳을 찾아서 동그라미 표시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한번 찾아볼까요? 어떤 게 다른가? 아, 여기는 별빛이 있고 없고, 그 다음에 친구 포즈가 다르고요. 아, 여기 왕자도, 왕자님도 포즈가 다르고, 그 다음에, 아, 여기는 꽃이 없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디가 다른가요? 음, 왕자님, 아까, 그 다음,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이렇게 올라갔는데, 안 올라, 이거 올라갔는데 안 올라갔고요. 그 다음, 제 눈엔 특별히 안 보이는데, 자, 또 찾으신 분 있으면, 어, 댓글로 또 찾으신 부분 남겨주세요. 자, 다음 장. 어, 끝에네요. 정답이네요. 정답이 나와 있네요. 자, 지금까지 소피루비 아이큐 보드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어, 보드 그림펜으로 그리는 부분이 많아서 좀 당황스럽기도 했는데요. 어쨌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고요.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거기다가 알림 버튼까지 꾹꾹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